안녕하세요. 정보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시니어분들이 전월세 계약할 때 가장 많이 당하는 피해 사례들인데요. 실제로 이런 일들이 너무 많이 일어나고 있어서 꼭 한 번은 들어두셔야 합니다. Top 일 대출이 너무 많은 집, 제일 많이 발생하는 피해예요. 집주인 대출이 보증금보다 훨씬 많은 집을 계약하는 경우죠. 실제로 있었던 일인데요. 칠십 대 A씨가 전세 사천만 원짜리 원룸을 계약하러 갔어요. 중개사가 여긴 문제 없어요 라고 하더래요. 근저당이 좀 있긴 한데 전세금은 충분히 돌려받을 수 있다고 해서 그냥 믿고 계약했대요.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요. 몇 달 지나니까 집주인이 세금도 안 내고 대출도 연체하면서 집이 경매로 넘어간 거예요. 경매가 되면 은행이 먼저 돈을 가져가잖아요. 결국 A씨는 보증금 절반도 못 받았어요. 왜 이게 위험하냐면요. 집값보다 은행 대출이랑 보증금을 합친 게 더 많으면 이게 바로 깡통집이거든요. 경매 넘어가면 세입자는 항상 뒷순위예요. 그럼 어떻게 예방하느냐? 계약 전에 등기부등본 꼭 확인하세요. 을구라는 곳에 근저당 금액이 나와요. 보증금이랑 근저당 총액을 합쳤을 때 집값을 넘으면 절대 계약하시면 안 됩니다. 그럼 집값은 어떻게 아냐고요? 네이버 부동산에서 시세 찾아보시고요. 같은 라인, 같은 층 매물 가격 보시면 돼요. 중개사한테도 물어보되 한 명만 믿지 마시고 두세 명한테 물어보세요. 제일 중요한 건 중개사가 말로 문제 없어요 이러는 건 법적 책임이 없어요. 근저당 담보는 반드시 본인이 직접 체크하셔야 합니다. Top 이 집주인 체납이나 압류. 두 번째로 많은 게 집주인이 세금을 안 내서 압류된 경우예요. 육십 대 B씨는 월세로 살고 계셨는데 어느 날 갑자기 등기부등본에 압류가 찍혀 있는 거 확인하셨대요. 집주인이 지방세를 안 내서 집이 언제든 강제 경매로 넘어갈 수 있는 상황이었던 거죠. 너무 놀라서 중개사한테 물어봤더니 저도 몰랐어요 이러더래요. 세금 압류는 세입자보다 우선순위가 더 높아요. 집주인이 세금 안 내면 세입자는 언제든 쫓겨날 수 있어요. 예방하려면 계약 전에 등기부등본에서 갑구라는 부분을 체크하세요. 빨간 글씨로 압류, 가압류, 가처분 이런 게 있으면 절대 계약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집주인한테 정중하게 안심하고 계약하고 싶어서 그러는데 국세랑 지방세 완납증명서 좀 주시겠어요? 이렇게 요청하시면 대부분 주세요. Top 삼. 확정일자랑 전입신고를 늦게 한 경우. 이거 정말 너무 흔한 실수예요. 육십 대 씨가 이사하고 나서 짐 정리하느라 바빠서 전입신고를 한 달 뒤에 하셨대요. 그 사이에 집이 집주인 채무 문제로 경매가 걸렸는데 C씨는 전입신고랑 확정일자를 늦게 해서 보증금 우선순위가 밀려버린 거예요. 보증금 순위는 전입신고랑 확정일자로 결정돼요. 하루만 늦어도 다른 세입자보다 뒤로 밀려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하느냐? 입주한 날, 그날 바로 전입신고하세요. 정부이십사 모바일 앱으로도 할 수 있어요. 확정일자도 바로 받으세요. 주민센터 가시거나 인터넷 등기소에서도 가능해요. 이거 내일 해도 되지 이러시면 큰일 나요. 입주한 날 당일에 바로 하셔야 합니다. 톱 사. 중개사 말만 믿고 등기부 안 본 경우. 어르신들이 제일 많이 하시는 말씀이 중개사가 괜찮다고 해서 그냥 했어요 이거예요. 칠십 대 D씨는 중개사가 문제 없습니다. 그래서 계약했는데 알고 보니까 그 집에 소송이 걸려 있더래요. 전 소유주랑 지금 집주인이 분쟁 중이었고 소송 결과에 따라서 집이 넘어갈 수도 있는 아주 위험한 상태였어요. 소송, 가처분, 가압류, 경매 개시 이런 게 걸려 있으면 보증금 회수가 정말 어려워요. 그런데 중개사는 말로 책임 안 져요. 확인 안 하시면 사기꾼들한테 타겟이 되기 딱 좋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계약 전에 등기부등본 오 분만 읽어보세요. 정부이십사 들어가셔서 부동산 등기 열람 하시면 칠백 원이에요. 갑구는 소유권 변동이랑 압류, 을구는 은행 대출 근저당 나와요. 빨간 글씨가 하나라도 있으면 이 집은 계약 안 하겠습니다. 이렇게 딱 잘라 말씀하세요. 중개사는 도와주는 사람이지 최종 책임은 세입자한테 있어요. 반드시 본인이 직접 확인하셔야 합니다. 톱 오. 깡통 월세, 보증금 안 돌려주는 경우. 요즘 제일 많이 늘고 있는 피해예요. 육십 대 A씨가 월세 보증금 삼백만 원짜리 원룸에 사셨는데요. 그 집 실제 시세는 백만 원 수준이었대요. 그러니까 집주인이 세입자 보증금으로 생활비를 메꾸고 있었던 거죠. 계약 끝나고 보증금 달라고 했더니 집주인이 돈이 없어요. 나중에 줄게요. 이것만 반복하더래요. 결국 소송까지 갔는데 일 년이 지나도 돈을 못 받았어요. 시세보다 높은 보증금은 정말 위험해요. 특히 다가구나 원룸, 신축 원룸에서 이런 일이 많아요. 집주인이 여러 세입자 보증금으로 돌려막기 하는 경우도 많고요. 예방하려면 주변 시세 확인하세요. 같은 건물 다른 집 보증금이랑 비교해보시고 시세보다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비싸면 위험하다고 보시면 돼요. 집값 대비 보증금 비율이 팔십 퍼센트 넘어가면 위험 신호예요. 그리고 전세 보증보험 가입이 가능한지 꼭 확인하세요. 가입이 안 되는 집은 그 자체로 위험하다는 거예요. 월세라도 보증금이 있으면 반드시 고려하셔야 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톱 오만 기억하셔도 전월세 보증금 피해는 절반 이하로 줄어들어요. 정리하면 딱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째, 계약 전에 등기부등본 본인이 직접 확인하기.
둘째, 전입신고랑 확정일자 즉시하기. 셋째, 보증금이 시세랑 너무 다르면 보증보험 가입 가능 여부 필수 확인하기. 정보중개사는 앞으로도 시니어분들의 돈, 집, 정책을 가장 쉽고 정확하게 설명해 드릴 거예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